방금 시작했어요.
네. 예초님 스킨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멋있습니다. 네, 스킨 아주 멋있습니다.
아, 스카이 때문에 못 나오겠어.
진짜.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아, 네네. 너 너무 부담스럽죠?
스카이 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워.
아, 진짜. 아, 진짜. 아, 너무 하시네.
야, 이제 제대로 시작합시다.
네네, 인사 한번 제대로 시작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BJ 스카이입니다. 네, 우리 팀의 BJ를 맡고 있는 스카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냥 스카이라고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 손은 돌주먹이다.
네. 너 죽여버린다.
아!
너 죽여버린다. 빨리.
너 지금 담비한테 신고해. 니 자꾸 이 상태로 방송한다고?
<laughs> 야, 너 빨리 서, 예초야.
요.
매니저한테 신고한다.
네. 매니저. <laughs> 야, 내가 때린 거 아니다.
내가
아, 왜 죽여, 너. 아, 진짜 나쁘네.
이게 매니저한테 제대로 교육을 받아야겠구나.
아, 매니저 담비씨 그거 신들의 전쟁 보셨죠? 엄청나게. 뭔가 찔리는 기분이다.
자, 컨텐츠 설명할게요.
네. 아, 야, 엿먹어. 야, 지금 야, 이거 설명해야지, 이놈아. 멤버 설명 안 해?
따서 빨리 해.
야, 미안하다고 고개 해.
따서 빨리 해. 야, 숙여.
고개 숙여.
숙여. 아, 따서가.
네, 안녕하십니까, 예초님.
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팀의 새로운 멤버 예초씨입니다. 네, 스킨도 좀 멋있게, 네, 잘 만들으셨네요.
아, 얘 얼굴이 부담스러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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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 와, 씨.
얼굴이 부담스러워.
야, 이거 구독이에요?
아, 부담스러워. 아.
아, 얼굴 부담스러워.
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스장님.
아.
반갑소.
네 얼굴도 만만치 않아, 있잖아. 네 얼굴 그렇게 멋있는지 아니?
어쩌가 따서가.
아, 네, 네, 아, 네, 우리 팀 에이스 스탕씨입니다. 네, 우리 팀의 그나마 엄청나게 잘하는. 네, 저는 왜 BJ가 됐냐면 전 성격이 착한 BJ를 한번 뽑혀보고 싶었는데
개소리야.
따서가.
완전 개같이 됐습니다. 아, 진짜. 그래서 스킨에 지금 여드름 없구나. 미안해.
아, 따서가.
네, 지금부터 인간 vs 철골렘, 스탕 vs.
근데 이거 모르는 분도
헷.
야야, 정리해봐.
있으니까 제가 설명할게요.
네, 네, 일단 컨텐츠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헷.
네, 그냥 적기지 가서
헷.
폭탄을 터뜨리면 되고, 아니 TNT를 터뜨리면 되고, 그 다음에
폭탄? TNT 아니야? 너 오늘 말실수 너무 많이 한다? 이게 지금 이거 방송 몇 번째 치는지 알아? 어?
그냥 아이템 얻으면 돼요.
아이템 어떻게 켰는데?
빠빠.
야,
바이바이.
잘 설명해. 시청자 여러분 못 알아듣시잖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그냥 TNT 폭발시키고 탑이 두 개 있어.
아씨.
응.
용암이란 탑이 있는데 그건
야, 나 지금 나 떨어졌다, 세상 밖으로.
어쩌라.
아, 진짜.
빨리 와.
빠빠.
내가 스핀도우야?
아, 진짜 일단 죽고.
어?
어?
내가 스핀도우야?
아니?
야, 일단, 야, 잠깐.
응, 그래요. 스핀도 맞아, 스핀도 맞아.
네네네, 예초님, 네, 스핀도우 팀은 저 팀이고요.
빠빠.
빨리 와.
빠빠.
네네네. 안녕하십니까, 시장님. 잘 가시죠. 네네. 네, 여기 들어가면 아이템이 있다고.
아!
아니, 너 왜 이래?
<laughs>
<laughs> 야, 너 안 늙었어. 나 아직 어떻게, 아직 좀.
아,
큐브에 박았어.
야,
큐브가.
어쩌라고.
근데 이거 딴 사람 이거 거기서 하면 막 낙 데미지 엄청나게 와, 이거 미쳤네.
그래?
나가도 돼? 나가도 이도?
다 가져. 내 거 가지 마지 마.
슉.
내 건데요.
첫!
내가 들어가는.
하!
이거 하나씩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아, 잠깐, 하나씩 가져가야 겠다.
하나씩 가자.
칼을 하나씩 가져가야겠다.
오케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하나씩 가져가고.
근데 갑바는 3개.
이거 하고,
라이터는 두 개씩 가져가자.
Yes.
이거 하고.
칼을 너무 많이 갖고 왔나?
5분 동안 죽일 수 없습니다.
네, 5분 동안 일단 한번 맵을 한번
나는, 아, 잠깐만.
돌려보죠. 네, 맵을 한번.
저 점프맵 하려면 이거 아이템 안 챙겨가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아이템 안 챙겨가는 게 좋을 거예요.
아니, 뭐하게 여기에서? 뭐 점프맵 같은 거 있냐?
점프맵 같은 게 있는데요.
네.
오늘 스카이님 빡갈 거예요.
너 죽여버린다, 너 계속. 야, 너 일로 와서 방송을 찍어. 왜 그쪽에 있으면 누가 들리겠냐?
들려!
안 들려.
스카이! 스카이 어디냐, 스카이? 여기 있네.
여기 니 옆에.
여.
안녕하세요.
점프맵 간다, 나는.
네, 한번 가봅시다. <laughs> 너무 어색한데 우리 둘이 좀.
야!
야, 너무 어색한 것 같지 않아요, 예천님?
예?
야, 봐봐, 하늘아. 아, 마늘아.
아이씨.
그럼 친해지기 위해서 한 대 쳐줄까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이거 좀, 이거 지금 갑발 좀 일단 갑발 벗고 있죠.
야, 이거 너무 쉽잖아.
혹시 모르니까.
야, 이거 너무 쉽잖아.
네네, 저딴 그런 건 안 되는데 한번 맵을 한번 들려보죠. 오, 맵 좀 할만한데 이거?
아!
헤헤 헤헤.
이거 점프맵.
니가 그걸 어떻게 알아, 따서가.
이거 죽일 수 없으니, 이거 지금은 못 보십니다. 기지 가서.
근데 이거 근데 쳐들어가도 되지 않습니까?
지금은 안 돼요. 10분 뒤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지금은 안 돼요? 그냥 구경만 하고 갈게요.
아우.
상자 안 뒤질게요.
안 돼요.
그냥 여기에서 구경할게요.
내가 지켜보고 있다.
인간팀?
여기 스타인가?
누가 지팀에다 뭐 다이아 막 1000개 설치해놓고 그런 거 아니겠지?
들어가 보고 그럼.
한번 봐보자, 한번 봐보자. 그럼 이커면 예천님 블록런처 써가지고 다이아 풀 세트 입고.
차라리 그거 하는 것보다 지금 점프맵 가서 팜이나 아이템을 구하지. 거기 내가 있는, 야, 물 있는 게 더 나을 거야. 물 있는 데가.
물?
응.
그래, 갑니다.
난 그런 데 말고는 딴 데 가서.
잡아. 나처럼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 거미줄 때문에.
에헷.
난 그런 데는 안 있어.
아.
내가 기만에 따라서 죽이고 싶다.
야, 저기 위에 올라가서 빨리 아이템 좀.
어. 아! 아, 내려왔어.
데미지 인접이 심하니? 근데 야, 너 노래 튼다고 하지 않았냐?
와리가리.
내가 틀어?
안 들을 거.
아이씨.
와리가리 와리가리. 도대체 언제 올 거야, 김에.
잠깐만. 나 지금
핫.
아, 근데 거기
내가 지금 발견하면 안 될 걸 말.
핫.
어?
야야, 잠깐 물이야?
에?
야야, 근데 이거 캐면 안 돼. 이거 맨손으로 캐면 안 돼. 아, 그건 다 알겠지.
안 캐? 안 캐? 그걸 내가 몰라 왜.
잠깐, 잠깐, 이거 나무 얻어갖고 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계속.
아, 따서가 빨리 와.
야, 나무 캔다.
아!
나 나무 캐러 간다.
너무 캐면 안 돼요.
아, 안 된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라고, 놈아.
그거요? 그냥 구경하시면 돼요.
거미줄 칼로 끊어도 되나요?
아, 진짜.
안 돼요.
거미를 그거 좋은데 그거 맨.
그 전에 마늘이 얼굴부터 끊으면 돼요.
마늘 얼굴 콜.
근데 왜 계속.
에헤.
야.
스카이 얼굴부터 끊고 거미줄 끊으면 됩니다.
에헤. 에헤.
님.
팀킬 되고요.
팀 킬 안 되죠.
따서가.
아, 팀 킬하면 나쁜 거죠.
아, 따서가.
안 썼어요.
야.
안 썼어요, 저.
고개 숙여.
<laughs> 왜?
이놈의 거미줄.
<laughs> 너 죽어, 너 죽어, 너 죽어, 너 죽어.
핫.
와리가리 와리가리 피하기 피하기.
<laughs>
에헤.
젖, 핫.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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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아. <laughs>
<laughs> 아, 우리 팀 킬 하지 맙시다.
오, 지금 팀 킬 했어. 아!
팀킬했어.
우리 팀 킬 하지 맙시다.
내가 처먹지 마라.
그쪽이 절 괴롭혔잖아요, 먼저.
내가 먹지 마라. 내 선빵은 네가 때렸다.
알았어, 그만하자. 이 정도면 됐다.
아, 니 때문에 내 거 진짜 칼 46개 사라졌어.
아, 뭐, 여기 많아요, 여기 많아요. 이 상자 다 열어봐. 여기 엄청 많은지 알아?
아따. 난
기지 한번 되게 머네.
아, 진짜.
기지 한번 되게 멀어.
천천히 왔다. 야, 화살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
저요? 나 화살 다 없어졌어.
어.
니 때문에.
여기에다가 넣어놔.
아, 나 화살.
여기다 나 다 넣어놨다.
아까 내가 죽었던 데 간다.
이거 내가 아이템 다 먹었어.
아,
왜? 그 대신 나 여기다 다 넣어놨다.
화살 여기 있네. 화살 여기 있네. 얘도 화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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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응. 야, 여기 갑바 있네, 하나. 갑바 하나 있네.
간다!
냠냠냠.
야, 리액션 한번 해줘야지. 와, 맛있다고 한번 해줘.
맛있네.
네 명상이
아, 역시.
아야, 야,
맛있어.
왜?
숙여.
아, 그만하자.
수구리, 수구리,
명상.
수구리. 물타 갑니다.
갑시다, 한번.
명상.
빵을 들고. <laughs> 빵을 갖고 튀어라.
빵! 아, 나 빵. 아, 나 빵, 아, 나 빵, 아, 나 빵 안 갖고 왔다. 아, 빵 갖고 와.
척,
네네, 5분 뒤 킬 타임이 시작됩니다.
척, 척,
나
네네, 다들 이제 기지 안에서 준비하시고요, 일단은.
척.
네, 이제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나 지금 점프맵 하고 있는데.
점프맵 거기에서 죽여드리겠습니다.
핫, 핫, 찻, 핫,
아, 진짜 아니다.
헷,
찻, 핫,
아하.
헷.
핫, 핫, 핫,
야, 얘 다 털지 마. 먹을 것만 그냥 간식만 챙겨.
그러니까 먹을 거만 가져가고 있어.
핫.
64개면 충분해.
그러니까 64개 챙겼어.
야, 이거 스무스무 안 돼. 이거 블록 런처 써가지고. 휴민.
스무스하게.
아, 짜증나. 이놈의 점프맵.
네.
스무스하게 저기 스탕이 있네.
네, 스무스하게 저기 스탕님이 계시네.
핫, 핫,
스무스하게.
핫, 핫. 아, 다 올랐다.
헷.
에이.
아, 뭐하냐? 따서.
뭐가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 올라간다.
왜 올라가? 너도 죽음도 알아서 해라. 네, 지금부터 네, 3분 뒤 킬 타임 준비하세요.
아, 나 떨어졌어.
네, 네, 준비하시고요. 네, 라이터로 네, 인간팀 기지 불태울 준비하고요.
오!
네, 네, 한번
에헤.
아니?
그냥 우리 그냥 빨리 시작하자. 카운트다운 세겠으면 5, 4, 3, 2, 1, 뚜두!
아, 잠깐만, 아니. 아, 기다려봐. 나 기지에 좀 가고. 아, 기다려봐. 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라입니다. 네, 엄청 잘 썼네.
기지에 좀 갑시다.
<laughs> 미안해. 네, 1분 뒤 시작하겠습니다.
기지.
너무 빨리 시작하면 좀 거슬리니. 너무 빨리 시작하는 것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top에서는 싸울 수 없습니다.
아.
top에선.
Top에서는?
근데 한 명은 10분 동안 가만히 있어야 된다. 아니, top에서만 있어야 됩니다.
Top에서만?
저기 스탕씨가 그러네.
알았어. 야, 그냥 top에 들어가지 말자.
스탕씨가 그러네, 스탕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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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니야.
나와서 따라와.
핸디캡을 줘야지, 나한테. 핸디캡.
요.
핸디큐브가 뭔데?
핸디캡.
그게 어떤 거냐고. 뭘 줘야 되냐고, 니한테.
아니, 그러니까 뭘 줘야 되냐고 따져봐.
그러니까. 니한테 뭘 줘야 되냐고.
그게 뭐냐고? 그게 바로 나한테 선택권을 주란 말이야. 1대2니까.
선택권 됐어? 우리 그냥 하자.
어떤 선택권?
네, 지금부터 킬 타임 시작!
아, 1대2니까 한 명은 기지에 있으라고.
뚜.
10분 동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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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갈게. 한 번만 더 기지 있어.
10분 동안.
내가 있을게.
근데 남의 뜻
내가 기지 가 있을게. 내가 기지 가 있는다고 따서가.
알았어. 기지 가 있어, 빨리.
2편 기대하세요.